Dr. KEDI가 답한다! 한국교육개발원 교육데이터연구본부를 총괄하고 있는 임소현입니다. 교육데이터연구본부는 교육 분야 각종 통계 및 지표의 생산을 주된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국가 승인 통계인 교육통계 사업을 전담하고 있어 교육정책 개발과 평가에 기본이 되는 학생수, 교원수, 기관수, 재정규모 등과 같은 기본 통계는 물론 학급당 학생수, 1인당 교육비, 취업률, 형평성 등의 지표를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본부 내 초점을 맞추는 데이터 영역에 따라 교육조사 지표연구실, 교육재정연구실, 교육통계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소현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첫 Dr. KEDI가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매우 영광이라고 생각은 되지만 솔직히 영상으로 얼굴을 내비치는 것이 영 어색하고 창피합니다. <laughs> 떨리기도 하고요.
네.
원장님 혹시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질문은 내 역할인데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올해 KEDI가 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KEDI가 창립되던 1972년은 원장님은 초등학생? 아니죠. 그때는 국민학교였을 것 같은데요. 한 반에 몇 명이 공부했는지 혹시 아실까요?
그때 제 기억으로는 한 그 학생 번호가 한 90명 정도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았을 텐데 아마 그때가 제일 초등학생이 많았던 시기가 아니었나 싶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역사적으로 초등학생이 가장 많았던 해는 1971년도로 580만 7천 명이었습니다. 50년이 지난 2022년 초등학생은 266만 4천 명입니다. 50년 만에 300만 명 이상이 줄어든 것이지요. 제가 원장님께 여쭈었던 학급당 학생 수에 대해서도 정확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KEDI가 창립되었던 50년 전인 1970년대에는 초등학교 학급당 학생 수가 62.1명이었습니다. 그로부터 50년 후인 2022년 올해는 21.1명으로 감소되었습니다. 이는 물론 전국 평균입니다. 그래서 50년 만에 3분의 1 수준으로 감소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많은 노력으로 학습 환경이나 여건이 좋아졌다는 것을 숫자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 학습 환경이나 여건 개선을 위해서 정책적으로 노력도 많이 한 결과라고 생각하는데요. 한편으로는 지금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저출생과도 관련시켜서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 학생 수가 더 계속 줄고 있잖아요.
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1972년 386만 명이었던 0세에서 14세, 그러니까 유소년 인구라고 하는데요. 그 수가 2020년에는 그 절반에도 못 미치는 631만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앞으로 50년 후인 2070년에는 5분의 1 수준인 282만 명이 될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출생률이 더욱 낮아지고 있어서요. 이 인구 절벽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학생 수가 이렇게 감소하는 것은 정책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것이라고도 생각이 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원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교육 정책은 국민들의 인식의 변화, 또 요구나 기대의 변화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감소, 특히 학력 인구의 감소는 우리 교육에도 가장 많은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국민들도 인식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우리 교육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요인으로 저출산, 고령화 이 두 가지를 뽑았는데요. 1999년 시작으로 17차 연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KEDI폴, 한국교육개발원 여론조사라고도 하는데요. 그 결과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KEDI폴의 결과 중에서 여러 가지 이제 시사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사회 변화와 함께 진행된 그 학력 인구의 감소에 대한 인식 변화가 또 있습니다. 그게 국민들의 자녀 교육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있었다는 것인데요. KEDI폴 2010과 2021, 10년 사이에 자녀의 성공을 무엇으로 보느냐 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졌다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명문대학에 들어간 것을 자녀교육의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비율은 2010년에는 22.1%였는데요. 2021년도에는 8.7%로 급격하게 감소했습니다. 반면에 자녀가 하고 싶은 일, 자녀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된 것이 자녀교육의 성공으로 보는 비율은 13.5%에서 23.7%로 높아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러한 인식의 변화와 함께 원장님께서 계속 말씀하신 정책의 변화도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저는 봅니다. 저는 저출생으로 인한 학력인구 감소와 이후 전망을 생각하면 여러 우려스러운 일들이 많다고 생각됩니다만, 한편으로는 이를 계기로 국민들이 생각하는 바대로 자녀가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 수 있도록 명실상부한 학습자 맞춤형 교육, 개별화 교육을 제공해야 한다고 봅니다.
우리 원이 갖고 있는 기관 통계뿐만이 아니라 KEDI폴까지 같이 곁들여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더 현실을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이런 학생 수 감소가 교육 정책의 변화, 교육 정책의 방향의 변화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고 그것을 개별화나 맞춤형 교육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임소현 박사님은 개별화나 맞춤형 교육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원장님, 그건 다음 기회에 본격적으로 별도로 논의해야 할 사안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냥 저의 간단한 생각을 말씀을 드리자면 획일적인 수업, 획일적인 평가에서 벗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학습자가 관심 있는 주제를 선택하고 학습자가 실행한 것에 대해 개별적으로 피드백을 해주고 개개인이 나름의 경로로 성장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야 하는 것이 교육 정책의 변화 중에 하나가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시 교육 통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국가 교육 통계를 생산하기 시작한 것은 상당히 오래되었는데요.
네.
이제 우리가 그 일을 맡게 된 것은 언제부터였죠?
개발원의 창립보다 10년이 앞서서요.
예.
1962년부터 교육통계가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우리가 맡고부터 이제 지속적으로 교육 통계를 발전시켜 왔을 텐데요. 앞으로도 더 발전을 시켜야 할 거라고 봅니다.
네.
KEDI에서 지금 하고 있는 교육 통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또 이번에도 한번 추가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5년 후 2027년이 될 건데요. 그때 혹시 학생 수가 얼마나 되는지 예측하실 수 있으실까요?
지금과 같은 그 저출생 기조로 보면 상당히 더 줄어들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질문하시는 게 교육 통계 사업하고 지금 관련이 있는 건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먼저 이제 이 추계치를 말씀을 드리면 2027년 초중고 학생은 지금보다 60만 명 정도 더 줄어들 것으로 지금 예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KEDI 안에 있는 국가교육통계센터는 예측통계 사업을 새롭게 시작하였습니다. 지난해 2021년부터 관련 법률들이 개정이 되면서 체계적인 교육지표 및 예측통계의 산출과 관리가 의무화됨에 따라 국가교육통계 사업의 일환으로 국가교육지표와 예측통계 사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각 기관에 흩어져 있던 교육 지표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와 예측 통계 산출을 통해서 미래사회 변화와 학력 인구 감소에 대응한 증거 기반 교육 정책의 수립, 시행, 평가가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국가교육통계 중에서 고등통계가 있습니다. 고등교육통계 조사 시스템이 전면적으로 개편이 됩니다. 올해와 내년까지 해서 완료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고등교육, 인재양성 정책과 관련해서 환경 변화에 대응한 다양하고 유연한 통계의 생산 체계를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학교 교육에서부터 고등 평생 직업교육에 이르는 종단 데이터 수집 관리 기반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뭐 데이터나 증거에 기반하지 않은 연구는 한낱 의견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뒷받침하고 또 정책 실행을 모니터링하는데 데이터의 활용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사실 우리 기관 같은 교육정책연구기관의 심장이라고 생각합니다.
KEDI가 데이터 기반, 증거 기반 정책 연구의 중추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